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10월 11일 화요일 두산 베어스의 김태형 감독은 원 소속팀 방침으로 재계약 불가 통보를 받았는데요. 이로써 공식적인 야인이 된 김태형 감독의 거취에 많은 한국 프로야구 팬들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연 롯데자이언츠 팬들 역시 김태형 감독의 후속 행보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올 시즌 종료 후 두산 베어스와 계약이 만료되는 시점이기도 해서 올 시즌 중간중간 이번 2023 스토브리그 FA 최대어는 선수가 아닌 우승 청부사 김태형 감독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여러 입을 모았습니다. 그런 김태형 감독이 비록 자의가 아닌 타의로 원클럽맨으로서 베어스와 공식적인 이별을 하긴 했지만 두산을 제외한 9개 타구단 팬으로서는 군침을 흘릴 수밖에는 없을 텐데요. 한편으로는 투수 혹사 감독으로 비난을 받는 김태형 감독이긴 합니다만 두산의 전무후무한 7시즌 연속 코리안 시리즈 진출 감독으로서 올 시즌 베어스 역사에 최악의 랭킹인 9위를 기록한 것을 제외하고 한국 시리즈 우승 3회, 준우승 4회를 기록하며 미라클 두산의 선봉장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모기업의 형편을 고려해서 수년간 내부 FA 선수들을 놓치고도 일명 화수분 야구로 끊임없이 그 빈자리를 커버해 나가며 성적과 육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냈던 명장임에는 틀림이 없겠는데요. 반면 롯데자이언츠는 1999년 코리안 시리즈 준우승을 끝으로 21세기에 들어 단 한 차례 파이널도 진출하지 못하는 수모를 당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픔을 누구보다도 롯데 팬들께서는 잘 알기에 이런 김태형 감독과 같은 우승 청부사 감독의 목마름이 있는 것은 당연할 텐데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많이 먹는다라고 하는 말처럼 롯데는 수년간 이 추운 스토브리그가 되면 항상 뒤따르는 헤드라인이 있습니다. 네, 바로 패배의식 지우기가 되겠는데요. 이 똑같은 레파토리에 여러 자이언츠 팬들께서는 지침의 연속이지만 또다시 희망이라고 하는 단어에 의존합니다. 참 마음 아픈 일인데요. 그런 일종의 내년에는 더 잘 되겠지라고 하는 바람으로 지난 5년 전 2017년도 시즌 조원우 감독의 가을야구 진출 이후로 롯데는 정확히 2019년도 시즌 준비 기간부터 매년 감독을 물갈이 해왔습니다. 아픈 역사인데요. 잠시 살펴보면 2019년도 시즌에 양상문 감독이 18대 감독으로 다시 사령탑으로 복귀했고 아시다시피 팀 성적은 페넌트레이스 시작과 함께 처참하게 내리막길을 걸으며 시즌 도중인 7월부터 공필성 감독 대행체제를 유지했습니다. 여기에 이어 제19대 감독으로 허문회 감독이 부임했으나 2020년도 시즌을 소화한 뒤 차기 시즌이었던 2021 시즌을 시작과 함께 동시에 5월에 곧장 경질 통보를 받으며 당시 2군 퓨처스리그 수장이었던 래리 서튼 감독을 대행이 아닌 20대 정식 감독으로 승격했는데요. 그러니까 최근 4개년도로 좁혀보면 롯데는 정식 감독 3명에 대행 1명을 포함하면 연간 감독을 줄줄이 바꿔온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오죽하면 롯데 감독으로 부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타이틀이 독이 든 성배일까 싶기도 한데요. 자, 그리고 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한 번씩 래리 서튼 감독의 재계약 여부에 대해 댓글로 질문을 주시기도 하는데, 롯데는 지난 12월 서튼 감독의 임기를 공식적으로 1년 더 연장을 하는 발표를 하며 임기가 2022년도까지가 아닌 2023시즌까지임을 천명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독을 새롭게 선임을 하려고 하면 다시 한번 경질 카드를 꺼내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롯데 구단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사령탑 교체 카드를 꺼내들게 되면 최근 5년간 5명의 감독을 만나게 되는 또 다른 진기록을 달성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수선한 팀 분위기, 매년 이 분위기를 쇄신하기 위해 꺼내드는 칼바람의 긍정적인 부분만큼이나 부정적인 효과도 뒤따를 텐데요. 다만 앞서 말씀을 드렸듯 롯데가 항상 목말라하고 간지러웠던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커리어가 그야말로 짱짱한 감독 이력이 있고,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롯데 역사상 제대로 된 포수 출신, 배터리 코치 출신의 감독이 없었다라고 하는 점 등을 고려해 본다면 롯데가 취약했던 부분도 같이 어느 정도 해소시켜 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덤으로 김태형 감독과 함께 같이 재계약 불가 통보를 받은 배영수 코치 행보 역시 많은 야구 팬들께서 주목을 하고 계신 줄로 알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고 계시는 내년도 롯데자이언츠 코칭 스태프 현재에 대해 많은 의견 댓글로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